안녕하세요. 조가볼라티비입니다. 오늘은 축구에서 퍼포먼스를 올려줄 근육, 바로 엉덩이입니다. 엉덩이 근육은 대둔근, 중둔근, 소둔근으로 구성되어 있다. 둔근은 골반과 허벅지뼈에 붙어 있어 고관절을 움직이고 안정화하는 역할을 하며 다리를 강하게 움직이고 골반의 안정성을 유지한다. 즉, 축구에서 스프린트, 킥, 방향 전환, 균형 유지, 몸싸움 등에 도움을 준다. 대둔근은 등 근육과 함께 강한 추진력을 만들어내며 골반과 상체 안정성을 제공해 스프린트 점프 능력 향상. 중둔근은 엉덩이 측면에 있으며 골반이 기울어지지 않게 안정성을 제공한다. 즉, 축구에서 한 발로 서 있을 때 안정성을 만들며 패스킥 슈팅의 정확도가 올라가고 몸싸움 시 밸런스를 잡아주며 방향 전환, 감속, 착지 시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한다. 이런 둔근이 고관절 움직임과 골반 안정성 역할을 못할 시 퍼포먼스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골반의 불안정성으로 인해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 특히 둔근이 약하면 고관절이 불안정해지고 허벅지와 허리가 보상작용하게 되어 다음과 같은 부상들이 발생할 수 있다. 대둔근이 약하면 햄스트링 과사용으로 부상 위험 증가. 중둔근이 약하면 무릎이 안쪽으로 무너지는 내반슬 발생 가능. 중둔근이 약하면 스텝 조절이 어려워지고 방향 전환 시 균형을 잃기 쉽다. 둔근이 골반을 안정적으로 잡아주지 못하면 허리에 부담 증가. 그렇다면 어떤 운동들을 통해 둔근을 강화하는 것이 좋을까? 결국 엉덩이가 강한 선수가 스피드도 빠르고 부상 위험도 적다. 오늘부터 꾸준한 운동을 통해 퍼포먼스를 업그레이드 시켜보세요.